뭐, 뭐, 뭐 박스 딱 뜯어가지고 아들에게 뭐라고 썼냐면, 아들아, 땅 끝에서 죽어. 그리고 하늘 복판에서 만나자. 아주 비장한 그 각오의 편지를 딱 써. 땅 끝에서 죽어 하늘 복판에서 만나자. 가슴 찡하지 않아요? 가슴 찡하죠? 아, 그 간증을 듣는데 그렇게 가슴이 막 찡할 수가 없어요. 그래 이제 그렇게 해놓고 아버지가 돌아와서 이제 한참 세월이 흐른 후에 이제 그 이 저 선교사님의 생일날이었는데 생일 때 그 아이들이 다 모였는데 요만한 생일 케이크를 하나 사가지고 왔더래요. 생일 때. 참 오랜만에 받아본 자식들 전체가 모여서 아버지의 생일 선물이라고 이 케이크를 조그만 거 다른 거 해왔다가 난리 난대요. 그건 왜냐면은 그건 오직 오직 평생 주를 위해서 사역을 했기 때문에 쓸데없는 돈을 안 쓴다 그 말이죠. 근데 이제 그 저 케이크를 딱 불을 켜놓고 하는데 부인은 그것도 감격이 돼가지고 눈물을 흘리면서 들어가고, 그 다음에 아들들이 이렇게 앉아서 서로 담소를 하는데, 아빠 기억나세요? 뭐 어, 저는 아빠가 한 말을 지금도 그 쓴 종이를 지금도 가지고 있고 지금도 딱 붙여놓고 있고, 그리고 어, 힘이 들 때마다 그걸 한 번씩 본대요. 땅 끝에서 만나, 땅 끝에서 죽어, 천국 한복판에서 만나자. 그래서 자기가 그 나라에서 다시 한번 결심한 것이 전 세계에서 가장 위험한 나라, 전 세계에서 가장 못 사는 나라, 그리로 저 다시 들어가요. 그러더래요. 그러니까 어, 이미 그 아들의 마음속에도 그렇고 그 선교사님의 마음에도 그렇고 오직 주를 위해서 달려가려고 하는 그런 마음. 이게 이제 청년이니까 그런 것들이 가능하게, 지금 모르겠어 결혼을 했는지 안 했는지는. 그런데 가장 못 살고 가장 정치적으로도 위험하고 그 나라로 제가 갑니다. 야, 아버지가 이제 마음이 얼마나 그래 짠하잖아요. 아빠가 한 말을 지금도 저는 가슴에 좌우명같이 새기고 있습니다. 땅 끝에서 죽어 하늘 복판에서 만나자는 아버지 그 말 기억하시죠? 그랬더니 오래되기는 했지만 그 밤에 그렇게 고민하면서 가슴이 마음이 그렇게 힘이 들고 힘든 가운데 아주 비장한 각오로 그걸 써가지고 아들에게 줬잖아요. 이거 힘을 가지라고. 그 말을 가슴에 갖고 어, 저는 세계에서 가장 못 살고 가장 어려운 나라에 또 다시 들어갑니다. 그렇게 얘기를 하더래요.
청년이니까 가는 거예요. 아까 제가 뭔 얘기하다 그랬어요? 결혼한 사람들은 안 되는 거예요, 그거가. 우리같이 너무 편하게 살아온 사람들은 또 사실은 그런 결정을 하기가 참 어려워요. 그치요? 근데 이제 대안학교 조금 더 빡세게 굴리고 야생에서 재우고 쥐 잡아먹고 뱀 잡아먹고 어, 물고기 잡아서 구워 먹고 <laughs> 뱀 잡아먹는다니까 막 그 저기 먹을 것이 하도 없을 때는 막 그런 것도 하고 그랬어요. 그런데 뭐 뱀이야 잡아먹겠어 물 다 도망갈 텐데, 어쨌든 간에 우리가 이 시대에 정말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하나님의 나라와 영광을 위해서 이 땅에서 주님 앞에 헌신하다가 영원한 하늘나라의 신부가 되어주고 하늘나라의 왕권을 가지고 통치할 그러한 많은 인물들을 우리 꿈 있는 교회에서 만들어내고 배출시켜 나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. 할렐루야. 이 일에 목사님과 같이 하실 분 아멘. 기도로 같이 하실 분 아멘. 돈도 생기면 물질로 같이 하실 분 아멘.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삶 속에 우리 오월달 가정의 달이죠. 누구나 다 우리 성도들의 가슴 속에 내 자녀를 최고의 자녀로 기르고 싶은 열망들이 막 있습니다. 가슴에 있습니다. 그런데 최고의 그런 내 자녀를 만들 수 있는 유일한 비결이 뭐냐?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. 할렐루야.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도록 가르치는 것입니다. 여러분, 이것보다 중요한 게 없어요. 여러분 보세요. 대학, 그 다음에 대학원, 그리고 어떤 학위 받아가지고 와서 이 땅에 있는 수많은 그런 인생의 삶의 모습을 보면 하나님 없는 인생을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이 수없이 많습니다. 그렇게 살다가 지옥 가면 뭐 하겠어요? 그렇죠? 초등학교, 중학교, 고등학교 겨우 나왔어도 여러분 천국 가는 게 훨씬 낫지 않나요? 안 그러세요? 여러분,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자녀에 대한 것을 세상적인 것들을 키워가는 데에 우리는 더 많은 것들을 투자하지 않도록 하십시다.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들어가는 데에 저와 여러분들이 투자하고 그리고 기도하고 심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. 할렐루야. 그래서 꿈이 있는 교회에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같이 고민해 가십시다. 같이. 이제 같이 고민해 갔는데 어떻게 하면은 옥상도 잘 꾸며가지고 우리 꼬맹이들이 와가지고 마음껏 놀 수 있을까? 그런 것도 같이 생각하고, 그 다음에 초등학교, 중학교, 고등학교 가는 우리 학생들이 어떻게 하면은 정말 인격적으로 바뀌어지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리고 어, 살아가는 그런 삶 속에서도 꼬리가 되지 않고 앞서갈 수 있을 것인가 같이 고민해 가도록 하십시다. 할렐루야. 그리고 필요하다라면, 기도가 필요하면 금식하면서 우리 같이 기도도 하고, 또 필요하다라면 물질적인 부분들도 같이 헌금도 하고, 또 필요하다면 와가지고 봉사도 하고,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쓸데없는 시간을 낭비한다든지 쓸데없는 그러한 어떤 시험에 들어가고 처박혀 있다든지 그러지 말도록 하십시다. 할렐루야. 네. 그렇게 되고 싶으신 분 아멘. 예. 그래서 우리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어진 생 자체도, 나라는 인생 자체도 잘 가꾸어 가야 할 뿐만이 아니라 우리의 다음 세대들, 우리의 자녀들이 어떻게 하면 하나님 앞에 더 깊은 하나님의 사랑을 가지고, 그리고 마지막 시대의 그들의 생애를 멋지게 어, 마무리 지을 수 있을 것인지를 고민하면서 그렇게 우리 오월달 고민하면서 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할렐루야, 할렐루야. 그래서 생각한 거 있습니다. 우리 지금 앉아있는 꼬마들을 사랑합시다. 꼬마들을 존중합시다. 네, 무시하지 말고 억압하지 말고 존중합시다. 할렐루야. 어. 어른들 한 사람씩, 아이들 한 명씩 붙잡고 오늘은 그렇게 얘기를 좀 나누도록 합시다. 음. 그들의 꿈이 뭔지, 뭔 생각을 뭘 사랑하고 있는지. 아.